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이쮸로 만든 풍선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약간 실패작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종이 빨대로도 안 되고 그냥 플라스틱 빨대로만 돼요. 이게 되게 어렵거든요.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일단 첫 번째는 마이쮸 넣어주시고, 마이쮸 많이 넣어도 되고 적게 넣어도 되는데, 여기서 많이 넣으면은 일 분 돌려보고 만약에 안 됐으면은 한 번 더 돌려보세요. 저처럼 이 분 돌렸다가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. 잘 안 부러져요, 이렇게 하면. 자, 적게 넣어도 돼요. 적게 넣으면 오히려 좋아요. 일 분 돌리면 돼요. 오븐에다가. 그 다음에 빨대, 플라스틱 빨대를 준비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후 불어주면 돼요. 이게 꽤 많이 날려요, 이게. 어이구, 제가 종이 빨대 사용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어이구, 어쩔 수가 없죠, 뭐. 이게 지금 핸드폰에 좀 묻었는데 제가 나중에 알아서 치우겠습니다. 어쩔 수 없죠. 꽤 잘 불어져요, 그래도 이거. 이렇게 해도 꽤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. 이번에 쌍으로 한번 불어볼게요. 안 되네요, 쌍으로는. 자, 그럼 안녕!